Hello. Hi.
진짜 죽여버릴지도.
안 気持ち?
아, 스타팅 위치 너무 구지다.
나는 사랑과 평화로 가득한 세상을 바랄 뿐이야.
너무 구데기다 스타팅 위치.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걸로 가. 아, 벌써 싹 다 먹고 갔네? 여기는 안 먹고 갔네.
갑자기 공장이 작동되면 어쩌지?
윌슨,
가자.
너 한 대밖에 못 때리지.
까꿍.
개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겼고. 윌슨 들어가.
음악의 힘이 느껴져. 갑자기 공장이 작동되면 어쩌지?
못 웃네. 윌슨 개밥.
부디 평온이 함께하기를.
자, 무기 올라.
좋아, 성공했다. 으스스하네.
됐고.
1분 후 항공보급품이 도착합니다.
이제 성당 들어간다. 성당 들어가기 전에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좋아, 성공했다.
요 안에다 버려.
여기서 멈출 순 없어.
경건하게 파밍해야 한다. 다른 애들한테 안 뒤지려면. 마음 착하게 먹고 해야 돼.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쟤는 무기 저만큼 나왔구나. 오케이. 저게 이제 저트리가 아니라 쌍졸곰이었음? 나는 이미 죽은 목숨이었다.
성가라면 몇 개쯤 알고 있지만 그럴듯한 것 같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을 거 다 먹었다. 오케이. 나가. 나가야 돼.
사랑과 평화를 위해.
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맞으면 아프겠다.
그럼 맞으면 아프지 당연히 불인데.
좋아, 성공했다. 자신 있게 가보자.
The wheel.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 개만 먹고 나가자. 하나.
주인 없는 집에 들어가고 싶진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 성공했다.
아 진짜 그만해. 아 매 판마다 저거야. 혼내주세요. 때려주세요.
나도 꽤 익숙해졌구나.
좋아.
이런 걸 내가 들고 다녀도 될까? 너무 본격적인가?
가죽 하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다들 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
어마어마하네 친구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대로 다루려면 익숙해져야겠어.
좋아.
자신 있게 가보자.
여기서 이거 대기하고 있겠지? 먹으려고?
가자. 발목을 잡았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살 때렸는데? 실례하겠습니다.
좋아. 라이터를 많이 먹었네. 이로써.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이거 먹으려는 속셈 누가 모를 줄 알았어? 어? 다 이거 먹으려고 왔지 지금.
실례하겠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꿍.
너 그거 빗나가면 아무것도 없잖아. 당연히 저 안에 있지 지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절을 가야 돼 이제.
까꿍.
너도 좀 그랬구나. 약했구나.
맞으면 아프겠다.
자신 있게 가보자.
자,
캠핑 온 것 같네.
이것만 올리면 나는 거진 완성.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이겼어 제가.
너무 본격적인가?
다이다이해. 남자 빠꾸 없어. 그냥 한 번 사는 거야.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뒤가 어딨어? 시체 내 거야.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도둑처럼 훔쳐서 미안해.
어딨어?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실례하겠습니다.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였었는데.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뭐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내가 잘못 왔나? 고기나 먹자. 에이. 이러면 내가 가야 되는 데가 절. 아직까진 평화롭고.
실례하겠습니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공추 붙어 있어가지고 갑바는 바꿀 수가 없을 것 같고.
너를 위해 노래할게.
신발을 바꾸자니? 신발엔 저게 달려있고. 계륵이네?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난 멀미에 약해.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여기만 딱 가면 끝. 나는.
뭐 하는 곳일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까꿍. 놀라서 그만.
오케이. 진리는 나의 빛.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까꿍. 뭐 하는 곳일까?
왜 안 보여? 둘 중 하나라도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한데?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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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One, lot one. One last. One last. 아, 여기 봤지?
가자. 너를 위해 노래할게.
좋아. 아, 이거까지 끝! 템 파밍은 끝났다.
여기서 노래 부르면 안 될 것 같아.
더 이상의 파밍은 없다.
너를 위해 노래할게.
작분이다 이제. 농사 지어.
이렇게 막 가져가도 되려나?
농사해.
이렇게 막 가져가도 되려나? 어쩐지 차분해지는 느낌이야.
귀농해 귀농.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차피 스템 모자라진 않아. 아쉬운 건
가자. 너를 위해 노래할게.
카메라가 하나라는 것밖에 없긴 한데 감자가 체력을 더 많이 채워주니까 앞에다 놓자.
뭐 하는 곳일까?
번화가?
가자.
번화가
놀라서 그만.
기타, 아, 레벨 9밖에 안 돼?
어쩐지 차분해지는 느낌이야.
아, 이거 레벨 올려야 되는데
앰프라도 들었으려나? 너를 위해 노래할게.
레벨 너무 낮은데 무기 레벨이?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그 위치 광고하는 꼴이긴 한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버스킹하기 좋아 보이는데.
어쩔 수가 없네 지금 상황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
저 친구 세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까꿍.
카메라 같은 건 없니? 아, 해칠 수도 있지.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아이, 늦은 시야 이런 야심한 시간에 들어오시다니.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까꿍.
아니, 아직까진, 아이, 방송 원래 12시까지 하는데요 뭐.
놀라서 그만.
호호호 깔깔깔.
이상하네. 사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가자.
전 원래 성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성실한 사람이라 내추럴 본이지 어쩔 수 없지.
까꿍. 두 번, 세 번.
<laughs> 맞으면 정신 못 차리지. 어딜 겨울려고.
이상하네.
오지 마라.
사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가자.
아니, 업무 자체가 카톡을 하면서 하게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놀라서 그만.
카톡을 쓰는 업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이상하네. 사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현우. 아, 현우 템 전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이번 판 해봐야 알겠는데 다굴만 안 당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가장 답 없는 게 지금 싸워가지고 저런 애들 들어오는 거. 저렇게 뒤치기 들어올 거 봐. 뒤치기만 조심하면 되는데 뒤치기 만든 순간 이제 아이디부터가 후반 공격되잖아. 뒤치기 하겠다 이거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카메라 다 보이지? 번화가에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레벨 16, 16.
준비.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네, 두 명 보여요. 이거 이제 이러면 숲에서 아주 개난리를 치겠네 저거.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까꿍. 두 번, 세 번. 가자.
한 명 여기로 나올 거고 어차피 아리 궁이라니.
그거. 아, 그 궁. 아, 그 궁. 아. 돌진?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돌진기라 어쩔 수 없어. 돌진해야 살지 나도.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 다 쟁쟁한 애들만 살아남아가지고 이거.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아, 이게 조금 아까운데 체력 레벨이.
너를 위해 노래할게.
아, 저기 싸우네. 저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준비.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진짜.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아, 하나 또 왔어. 이렇게 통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아, 그거 너무 당연한 말이긴 해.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저거 아까 봤어요. 이미 봤어. 먹을 게 없어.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이거 이제 통수 싸움이야. 뒤통수 잘 치는 애가 이겨. 나 18레벨.
조금 비겁한가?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아쉬운 대로 만들자. 왜 설치할 수 없대? 그럼 어디에 도대체? 어? 여기에.
조금 비겁한가?
비겁하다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돼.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
아, 이거 무조건인데 이제 이거 되면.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얼른 짐 챙겨서 나가자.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하나 들어온다 이제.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여기서 들어오고
서둘러 주세요.
레벨업 하고는 싶은데 자리 잡는 게 나아요. 쟤 조지면은 얘가 와서 바로 나 조지니까. 이제 눈치 싸움이에요. 눈치 싸움.
까꿍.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까꿍.
이거 봐, 눈치 싸움이라니까?
불길한 예감이 들어.
쟤네 둘이 안 싸우냐. 뒤치기만 잘하면 이길 수 있음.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여긴 오래 머물면 안 되나 봐.
<laughs> 계속 숨어있어.
이게 음악의 힘이다.
어?
몇 초면 충분해. 시작할까? 까꿍.
도망가면 안 돼.
몇 초 진짜
죽여버릴지도 몰라.
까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나가자고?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
아, 이거 뭐야, 쟤 어디 갔어?
짐 챙겨서 나가자.
어디 갔어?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막판에 도망갔어?
까꿍.
뭐야, 어디 갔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어디 갔어 쟤?
내 진심이 전해지지 않는 봐.
안전지역이 없으면은 결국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죽어요. 어쩔 수 없어. 쟤 어디 갔어?